안녕하세요. 자몽샘의 동화나라입니다. 오늘은 김영진 그림책 친구 사귀기를 만나보겠습니다. 길벗 어린이. 에이, 더러워! 혜윤이가 소리를 질렀어요. 그린이가 침을 흘릴 때마다 짝꿍인 혜윤이는 멀리 떨어져 앉았어요. 그린이는 뭔가에 집중하면 자기도 모르게 침을 흘렸어요. 평소에 친하게 지내는 민재도 그린이가 침을 흘릴 때는 그린이에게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린이는 민우와도 친하게 지내고 싶어 말을 걸어봤지만 민우는 수줍음이 많아 작은 목소리로 대답만 할 뿐이었죠. 그린이는 친구를 사귀는 것이 어려웠어요. 그럴 때마다 그린이는 유치원 단짝 친구인 태경이와 소연이가 생각났어요. 셋은 송원 유치원 삼총사라고 불릴 정도로 친한 사이였어요. 하지만 태경이는 이사를 갔고 소연이는 다른 초등학교로 갔어요. 태경이랑 소연이 보고 싶다. 에이, 더러워! 혜윤이가 또 소리를 질렀어요. 반 아이들이 그린이를 쳐다보았어요. 네가 더 더러워! 우리 아빠가 그러는데 남의 약점을 가지고 놀리는 사람은 마음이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이래. 그래서 나한테는 절대 그러지 말랬어, 이 멍청아! 라고 소리치고 싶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 말을 하면 혜윤이가 자기를 더 싫어할 것 같았거든요. 그린이는 텅 빈 교실에 혼자 있는 것만 같았어요. 그린아, 상가 분식집 앞에서 소연이 만났어. 미리 형과 산책 나갔다 온 아빠가 말했어요. 그린이는 몇 번을 졸라 아빠와 함께 상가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소연이는 없었어요. 그린이는 아빠와 미르 형과 같이 산책을 나가지 않은 것이 후회되어 자꾸만 눈물이 났어요. 그린이의 이야기를 들은 엄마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럼 유치원 친구 엄마들한테 금요일에 같이 만나자고 해볼까? 엄마는 곧바로 유치원 친구 엄마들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그린이가 유치원 친구들 보고 싶어 하네요. 금요일 저녁 6시에 천문대 놀이터에서 동창회 한번 해요. 엄마 답장 왔어? 방금 보냈어. 조금만 기다려봐. 그린이는 마음이 급했어요. 얼마나 지났을까? 드디어 답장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린아, 태경이랑 민준이, 지후도 온대. 그리고 소연이도. 오늘은 유치원 동창회가 있는 날이에요. 그린이는 기분 좋게 학교로 향했어요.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에이, 더러워. 룰루랄라. 오늘 방과 후 수업은 줄넘기. 오늘 그린이가 아주 열심히 잘했어요. 많이 늘었어요. 오늘 그린이 이상해. 우리 아빠가 핸드폰 많이 보면 바보 된대. 그런데 아빠도 엄청 많이 해. 야! 그린이 아주 좋아. 태권동자 변신 학교 다녀왔습니다. 태경이랑 소연이가 일찍 왔다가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엄마 빨리빨리. 그린이는 엄마를 재촉해 약속 시간 30분 전부터 놀이터에 나가 있었어요. 그린아! 태경아! 그린이와 태경이가 얼싸안으며 방방 뛰었어요. 곧이어 소연이도 도착했어요. 송원 유치원 삼총사가 모두 모인 거예요. 웃으며 바라보던 소연이 엄마가 그린이에게 말했어요. 그린아, 왜 수요일에 상가에서 아는 체도 안 하고 그냥 가버렸어? 소연이가 너무 속상해서 집에 와서 울었어. 소연이가 미르형을 그린이로 잘못 본 거였어요. 그린이가 그날 일을 이야기하며 뒤늦게 소연이를 보러 상가에 갔었다고 하자 모두 웃음을 터뜨렸어요. 지후, 민준이, 우빈이까지 다람쥐반 친구들 8명이나 모였어요. 그린이의 첫 동창회가 시끌벅적 시작되었어요. 소연아, 누가 더 커? 그린이가 더 커? 맞아, 그린이가 더 커. 요즘 누가 터닝메카드 갖고 노냐? 시시해 요즘 팽이 배틀이 최고야. 달리면서 방구 끼면 더 빨라져. 뿡! 나 다음 달에 국기원 가서 품띠 있다. 난 합기도 배우는데. 나 우리 반에서 달리기 두 번째다. 배달 왔습니다. 천문대 놀이터에서 치킨과 피자 파티가 열렸어요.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태경이 정말 잘 먹네요. 태경이는 이유식을 안 하고 바로 밥을 먹었어요. 지금도 죽 같은 건 안 먹어요. 소연이가 저렇게 많이 먹는 거 처음 봐요. 어른들도 고기 먹고 냉면 먹잖아. 우리도 치킨이랑 피자 먹고 나서 오븐 스파게티 먹어야 해. 태경아, 넌 천재야. 내 배가 더 크지. 태경이 배가 더 커. 아니야, 내 배가 더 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9시가 다 되었어요. 그린이의 첫 동창회는 끝이 났어요. 그대로 헤어지기 싫은 그린이와 소연이, 태경이는 엄마를 졸라 놀이터에서 좀 더 놀기로 했어요. 그린이가 학교에서 겪은 일을 들려주자 소연이가 재미있다는 듯 이야기했어요. 너도 처음에 나 싫다고 했었어. 내가 왜? 못생겼다고. 그린이는 깜짝 놀랐어요. 그린이 눈에는 소연이가 무척 예뻤거든요.
맞아. 너도 나 침 흘린다고 놀렸었지. 삼총사는 같이 웃으며 다시 잡기놀이를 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린이가 엄마에게 말했어요. 엄마, 나 나중에 소연이랑 결혼할래. 엄마가 크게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 엄마도 소연이가 귀엽고 똑똑해서 좋더라. 그린이는 엄마가 소연이를 마음에 들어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린이는 유치원 친구들과 같이 있는 것이 편하고 재미있었어요. 내일부터 다시 노란 버스를 타고 유치원에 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것을 그린이는 잘 알았어요. 혼자 걸어서 씩씩하게 학교에 가야만 했죠. 그린이는 민재, 민우와 더 친하게 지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미운 혜윤이도 앞으로는 조금만 미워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날 밤 그린이는 기분 좋은 꿈을 꾸었어요. 신랑, 신부, 친구들 사진 찍습니다. 어휴, 왜 이렇게 많아? 거기 뒤에 메롱하지 마시고요. 대경아, 나만 행복해서 미안하다. 그린이 장가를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에요? 유치원 때부터 소연이랑 결혼하고 싶었대요. 에이, 더러워! 혜윤이가 또 소리를 질렀어요. 반 친구들이 그린이를 쳐다보았어요. 그린이는 잠깐 망설이다가 말했어요. 남의 약점 가지고 놀리는 사람은 마음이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절대로 네가 엄청 못생겼다고 놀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너도 그런 말 하지 마. 으아! 그린이는 혜윤이가 왜 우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침이 흘러내리기 전에 꿀꺽 삼켰어요. 초등학교에 들어온 지 어느새 두어 달이 지났어요. 그린이는 유치원만큼은 아니지만 초등학교도 좋아졌어요. 오늘은 태경이, 소연이와 놀이터에서 만나기로 한 날이에요. 민재와 민우도 같이 놀기로 했어요. 그린이는 친구들이랑 노는 게 제일 좋아요. 친구 사귀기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친구 사귀는 게 어렵진 않나요? 여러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나요? 친구를 쉽게 사귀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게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한답니다. 처음 만났을 때 어색하고 불편하고 그런 마음이 있더라도 조금씩 서로 가까워지고 연필도 빌려주고 지우개도 빌려주고 궁금한 거 하나씩 물어보고 학교 가는 길에 인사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면 조금씩 또 가까워지는 친구가 생길 거예요.
여러분과 가장 친한 친구는 누구인가요? 오늘은 그 친구를 떠올리며 이야기 마무리할게요. 자몽샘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